반갑습니다. 코인노트입니다. 2023년 5월 23일 국내 최초 페이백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비트겟 수수료 8천만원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노트입니다. 썸네일을 보고 많이 놀라셨을 텐데요. 어그로나 홍보, 광고가 아닌 실화입니다. 낚시성 썸네일도 아닌 진짜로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이상한 경로나 방법은 절대 아니니까 안심하고 시청하셔도 됩니다. 이제 선물거래에 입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저처럼 꾸준히 하셨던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이 수수료가 생각보다 감당하기 참 힘듭니다. 고액 거래로 갈수록 수수료도 많아지고 수수료만 아끼더라도 지출이 적어질 것 같은데 그건 내 욕심인가 하던 찰나 정말 기막힌 정보를 알아내서 이렇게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만 몰래 알고 있을까 하다가 슬슬 입소문도 나기 시작했고 제가 알려주는 경로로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망하지도 않을 거니까 저도 장기적으로 혜택받을 수 있으니 차라리 운영이 잘 되는 게 저를 위한 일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좋은 정보를 아무런 대가 없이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실 유명해지고 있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플랫폼이 따로 있습니다. 이름은 테더맥스로 referral 수수료를 돌려주는 서비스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수수료가 필요한데 그건 말 그대로 우리 손을 떠나는 돈이랑 같잖아요. 다시 돌아오지도 않고 도움되는 것도 없는 이용료 같은 건데 그래서인지 처음부터 페이백을 받는다는 생각 자체를 전혀 하지 못하고 욕심도 내지 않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거래소에서 나눠주는 할인 쿠폰을 다운받기라도 하면 그냥 거기서 만족하는데 테더맥스를 알게 된 이후로는 내가 왜 그런 할인 쿠폰에 안주했는가 싶기도 하고 아쉬운 생각도 많이 듭니다. 그렇다면 많은 분이 드는 의문, 대체 어디서 이런 페이백이 가능할까? 그 경로가 궁금하실 텐데요. 이상한 돈은 절대 아니고 저희가 비트겟을 이용하면서 지불했던 수수료를 그대로 다시 돌려주는 것과 똑같습니다. 즉 우리가 낸 돈이 다시 돌아오는 거라서 이상한 곳에서 가져오는 것도 아니고 아주 깨끗한 돈이니까 안심하셔도 된답니다. 이렇게 가능한 이유는 우리가 낸 수수료는 보통 추천인 수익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렇게 해야 추천인들이 더 열심히 본인의 수익을 위해 선물 거래를 하는 사람들을 거래소로 데려오잖아요. 그러면 거래소 입장에서는 가입자가 생기는 거고 거래소가 더 활발히 돌아가게 되면서 운영이 가능해지는 건데 그러므로 추천인들에게 거래자의 수수료를 수익으로 주고 있었던 거죠. 즉 우리의 피 같은 수수료는 추천인에게 들어가고 있었던 건데 테더맥스는 이용 시 추천인들을 없애고 사람들이 자동으로 몰릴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추천인에게 들어가는 수익을 그대로 가입자에게 돌려주기로 한 거죠. 그 결과 이렇게 입소문이 나고 저도 테더맥스를 통해 비트겟을 이용하고 있고 여러 명에게 소개를 해줄 정도로 가만히 있어도 사람이 모이는 플랫폼이 됐답니다. 그러니까 추천인의 역할도 크게 필요하지 않고 사람들이 알아서 검색해서 들어오고 가입 후 거래소까지 이용하고 있으니까 서로에게 윈윈이나 다름이 없는 구조인 거죠. 사실 제가 이용하고 있는 비트겟의 경우 다른 거래소보다 수수료가 높은 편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테더맥스가 더욱 반가웠고 아마도 저랑 같은 거래소를 이용하셨던 분들은 마음속 깊이 공감하실 텐데 안 그래도 부담을 살짝씩 느꼈던 수수료를 페이백 해준다고 하니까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겠나요? 그 퍼센트만 따져보자면 만약 수수료를 10,000원을 냈다고 한다면 이제는 2,000원대만 내면 거래가 가능한 거라서 정말 파격적인 조건이죠. 테더맥스를 이용해서 비트겟 거래소에 들어가면 수수료 54%는 페이백을 해주고 여기에 50% 할인까지 더해주고 있어서 진짜 간에 기별도 가지 않는 수수료를 내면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전과 비교하면 거의 무료나 다름이 없죠. 덕분에 요새 거래가 참 즐겁답니다. 누적 금액만 봐도 27,000명이 넘는 회원이 환급받은 금액이 191억이 좋게 넘어가더라고요. 역시 한국 사람들은 소식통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수수료 다 내고 있는 분들을 위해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 정보를 공유드립니다. 가입은 테더맥스 홈페이지에서 페이백 계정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기존 계정이 있던 분들도 안내문에 따라서 인증만 받으시면 되니까 정말 간단합니다. 홈페이지에서 페이백 신청 및 조회도 가능하고 누적 금액도 보실 수 있고 일정한 누적 금액만 넘어가면 바로 환급 신청도 할 수 있으니까 금방 처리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요새 비트겟 이용이 즐겁고 예전보다 훨씬 현명하게 선물 거래를 하는 기분입니다. 100달러 넘을 때마다 꼬박꼬박 환급 신청을 하고 있는데 수수료 54% 페이백만으로도 진짜 대박인데 여기에 50% 할인까지 들어가니까 진짜 이용 안 하는 사람은 바보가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코인노트였습니다.